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2편 1절에서 12절 말씀까지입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 제가 봉독해 올려드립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께만 바라미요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절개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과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며 인생도 속임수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평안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첫 말씀 자체에서 참 평안함을 느꼈습니다. 이 첫 말씀이 뭐예요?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분주합니까? 각자 자기 자리에서 일도 해야 되고 노동도 해야 되고, 여자분들은 특히나 살림, 남자들은 돈 번다고 여러 모습으로 직장도 다니고 또 사업도 하면서 참 바쁜 삶을 삽니다.
그것을 제가 잘 비유하고 있는 것이 하루살이의 비유를 하지요. 하루살이가 하루를 산다고 하지만 여러 날 사는 것도 있고 하루를 사는 그런 하루살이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하루살이의 삶을 보면은 잠시 쉬는 게 없더라는 거죠. 계속 날아다니면서 처음에 날아다니는 건 무엇 때문에 날아다닙니까? 짝을 찾기 위해서. 왜? 종족 번식이 그들에게는 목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은 늘 짝을 찾으려고 하루 왼종일 바쁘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설치다가 죽는 모습이지요. 우리 인생도 바라보면 꼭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힘들게 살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닌데 우리는 왠지 그렇게 바쁜 삶을 살고 있지요. 그것은 결국적으로 보면은 나의 욕심에 이끌려 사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좀 더 가져야 되고 만족하지 못하고 누구보다도 좀 더 배워야 되고 좀 더 부하게 살기 위해서 분주히 돌아다니지만 결국 끝에 가서 하나님 앞에 갈 때쯤 되면은 아, 내가 인생살이 무엇을 하며 이 한평생을 살았느냐, 참 돌아보면 허망할 때가 참 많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도 하나님을 믿지 않았을 때 세상에 그래 살던 삶, 또 심지어는 남에게 쫓기던 삶, 금전적으로 물질적으로 사업에 연관되어서 쫓기던 그 삶을 살아올 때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 너희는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우리의 영혼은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면 얼마나 평안을 느끼시십니까? 저는 이 말씀 속에서 야, 과연 하나님이 사랑이시구나. 예수를 믿는 모든 자에게 하나님은 사랑을 주시고 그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를 믿으라 하는데, 예수를 믿어도 믿지 않는 자들처럼 늘 바빠서 헤매이고 무엇을 하는지 평안을 얻지 못하고 힘들고 괴로운 삶을 산다면은 참 안타까운 모습이겠지요. 다윗이 지금부터 몇천 년 전이지요. 그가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지요. 너는 이제 하나님의 택한 자다. 그 길로부터 이제 사울의 눈에 벗어나서 사울이 죽이려고 하고 광야를 떠돌면서 그 힘든 삶을 살은 지가 12여 년을 살았지요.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이전까지 그는 정말 힘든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주머니에 돈 하나도 없이, 그냥 집도 없이, 아무 먹을 것도 없이 저 허허벌판 사막에 떨어져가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하지요. 그 삶은 얼마나 힘들고 비참하겠어요. 먹을 물이 있습니까? 밥이 있습니까? 요즘은 현대에 참 여자분들이나 남자들 살기 좋지요. 쌀 씻어 넣어놓으면 지들로 밥 되고, 쌀 씻는 것도 귀찮아서 씻은 쌀 또 나오지요. 그런 삶에 갖다가 물만 부어놓으면 밥 되고, 거기에다가 세탁기 돌리면 빨래 지가 다 해주지요. 옛날에 한 30년, 40년 전만 해도 빨래하러 저 겨울에 냇가에 가서 얼음 깨고 그 손 시려서 손을 호호호 이래 불어가면서 치던 그때 되면 여러분들은 이 나라의 여왕보다도 더 혜택을 누리고 사는 거예요. 세종대왕 그렇게 훌륭하신 분도 휴대폰 못 만져봤죠. 여러분들은 휴대폰 가지고 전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 정보를 다 알고 있는 이런 세상에 살고 있지요. 다윗은 그 당시에 그런 힘든 삶을 살면서도 그 힘든 삶을 어떻게 이겼느냐 하는 것이죠. 그가 바로 이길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오직 그 여호와 하나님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는 그 어려움을 기쁘게 다 이겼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과거에 힘들지 않았던 사람들이 어디 있습니까? 다 힘들고 지금도 또 힘들게 사시는 분들도 있지요. 그러나 그 마음에 다윗처럼 내가 하나님을 내 마음에 모셔드리고 내가 하나님 안에만 있다면 염려 걱정할 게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면 된다. 왜? 나의 구원이, 내 영혼의 구원이나 육신적인 어려움 속에서 나오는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 오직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2절에 오직 그만이, 하나님만이 나의 반석이다. 반석은 어때요? 넓고 큰 바위 위에 거기에 있다면은 땅이 무너질 일도 없고 빠질 일도 없고 든든한데 거기에 있을 수 있다. 그리고 그분이 바로 나의 구원이시다. 내 영혼을 구원해서 저 천국에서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 그때까지 하나님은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나의 요새이시다. 요새라는 건 뭐예요? 전쟁을 할 때 적군이 쳐들어올 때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그러한, 요즘으로 말하면 방호, 그러한 우리를 막아줄 수 있는 하나의 틀이라는 것이지요. 그런 요새 속에 갇혀 들어있으면 그들이 아무리 화살을 쏘고 물을 하더라도 나는 괜찮지요. 바로 우리 하나님 안에가 바로 내가 피할 요새라는 것이죠. 세상에 여러분들 많이 힘듭니다. 어떤 분들은 돈이 없어서 또 빌린 돈을 못 갚아서 얼마나 쪼이고 불안하고 힘든 삶을 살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안에 들어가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평안히 문제도 해결해 주도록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끝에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한다. 흔들리지 않는다는 건 뭐예요? 내 마음이 그런 일에 대해서, 세상 일에 대해서 요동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오늘 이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시는 이 말씀 자체가, 너희들이 예수를 믿는다는 그 자체가 평안을 주시기 위한 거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이에요. 다윗이 현실적으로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고 힘든 삶을 살지만 그 다윗이 이렇게 찬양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삶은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육신적인 축복도 주시지만 영적인 축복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를 믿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것은 어떻게 보면 정말 이 세상의 복 중에 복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저는 예수를 믿고 기적적이죠. 기적을 많이 봤습니다. 제일 큰 기적은 나 같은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뀌어졌다는 게 이게 기적이지요. 세상에서는 변할래야 변할 수 없는 것이지요. 그리고 나라는 죄인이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고 하늘의 시민권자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게 이게 기적 아니에요? 우리가 무슨 힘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까? 바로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린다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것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 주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를 위해서. 왜 죄에서 구원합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 죄에서 구원을 받아야 영생을 얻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그 고난의 십자가를 지러 오신 것이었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시편 62편을 바라보면서 제가 느낀 것이, 참 하나님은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예수를 믿는 자마다 모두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려고 하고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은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과거에 신학교 다닐 때 참 말씀 깊이 들어가다가 하나님 안에 있었는지 밖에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하나님과의 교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러한 말씀을 느낀 것을 해주신 것을 생각이 나서 오늘 몇 마디 빼가와 갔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가 예수님의 십자가 지던 그 당시에 너도 거기에 군중들 속에 같이 있었다고 한번 생각해보자. 그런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제가 이 순간에 말씀드리는 그 상태에서 여러분들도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가는 그 현실에 같이 있다고 잠깐 생각을 하고 제가 말씀드리는 대로 묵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잡히셔서 빌라도 뜰에 묶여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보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지금 현실적으로 예수님께서 빌라도 뜰에서 채찍을 맞을 때에 육신에서는 피가 튀는 고통에 힘들어하는 모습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 가시면류관을 억지로 씌우니까 그 예수님께서 아픔과 고통 속에 머리에서는 피를 흘리며 그래도 억지로 가시면류관을 씌우죠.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셔서 육신이 찢어지시고 피 흘리시며 고통의 육신으로 힘에 겨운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길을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올라가십니다. 길가에 많은 구경꾼들이 나와서 구경하는 사이에 나도 거기에 있고 여러분들도 그 자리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힘에 겨운 피 발자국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옮기실 때마다 피 흘리시며 힘들어 하시는 모습을 나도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나의 죄짐을 대신 지시고 내가 받아야 할 고난을 대신 받으시고 내가 죽어야 할 그 죽음을 대신 죽으시려고 그 죽음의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길을 오르십니다. 얼굴이 피로 범벅이 되신 예수님께서 그 고통 가운데서도 나를 사랑하시는 말씀으로 이 못난 나를 보시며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을 위하여 울지 말고 정작 겨자씨만한 믿음도 없고 진정으로 통회 자복하지 못한 나 자신을 돌아보며 나 자신을 위하여 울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끝내 골고다 언덕에서 저주의 십자가에 못 박히십니다. 쾅! 악! 쾅! 악! 예수님께서 괴로워하시는 가운데 쾅! 악! 못 박으니 피가 튑니다. 그 못 박는 소리와 예수님의 고통에 찬 비명소리가 내 심령에 천둥처럼 들려오며 내 심장은 터질 것 같고 나의 오장육부는 뒤집어지는 것 같습니다. 주여, 예수님을 누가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 죄인이었던 나, 내가 십자가에 못 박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 많은 구경꾼들 사이에 나를 바라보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죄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를 졌노라. 내가 너의 죄를 다 사하였노라. 너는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나는 너를 사랑한단다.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물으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니라. 예수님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받으신 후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혼이 돌아가시니라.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 자신을 한번 돌아봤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 후에 조용히 나 자신을 돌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시간 잠시 한번 돌아보세요. 나는 누구일까? 나는 누구일까? 나는 어디서 왔을까? 나는 이 세상에 왜 왔을까? 나는 왜 사는 것일까? 이 세상 끝난 후 나는 어디로 갈 것인가?
본문 말씀 속에서 보면은 시편 62편 2절의 말씀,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다 했는데, 우리가 현실적인 모습을 바라볼 때 이 세상은 광야 같은 세상이요, 가진 것 없고 진심으로 대화할 상대 없고 허허벌판 같은 마음에 찬바람만 불고 외로움과 고통 속에 떨고 있는 나, 많은 힘든 문제와 고난으로 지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방황하고 있는 나, 세상을 돌아봐도 사람을 바라보아도 아무도 나를 위로해 주지 못하고 나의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도 없고 사람 간 믿음이 깨어지고 도와줄 사람도 없고 가진 것 없음과 멸시에 지치고 외로움이라는 추위에 떨고 있는 나의 모습, 가난하고 지친 삶 속에서 이 사람 저 사람에게 핍박받으며 하나님 영광 가리지 않으려고 또 가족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고 마음 조이며 사느라 지치고 힘들었을 때, 질병과 돈의 고통에서 마음대로 활동하지 못하고 힘들었을 때, 부부 문제, 자녀 문제 누구에게도 말 못하고 속 태웠을 때, 부모, 형제, 자녀, 가족, 이웃에게 돈이 없어 심지어는 배우지 못하여 무시당하며 사람 노릇 못하고 사느라 힘들었을 때, 돈 때문에 간 쓸개 다 빼놓고 자존심 삭히느라 힘들었을 때, 몇십 년 믿음의 부부관계, 자녀관계, 인과관계가 무너지고 배신의 문제로 심령이 갈갈이 찢어지게 아팠을 때, 예수님은 너의 상처난 심령을 세상 사람도 같이 사는 부부도 자녀도 모르지만 너의 심령을 나는 아느니라. 이렇게 나의 귀에다가 사랑을 속삭이듯 말씀을 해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바로 본문의 2절의 말씀처럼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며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하신 이 말씀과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위로를 받고 평안을 얻게 된다는 것을 저는 과거에 느끼면서 한 번 더 회상을 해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를 평안케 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으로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요 내 마음에 평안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세상에서는 나를 힘들고 핍박 가운데 무시하고 하지만 하나님은 인격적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사랑하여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깨달으시기를 바라면서 온전한 신앙적 삶을 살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